안녕하세요. 이제 완전한 봄인 것 같아요. 우리 여기 대구에는 이 목련꽃이 이렇게 활짝 다 피었더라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목련꽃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이 목련꽃도 잎사귀가 나기 전에 먼저 꽃부터 피는 꽃이거든요. 자, 그럼 목련꽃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목련꽃을 만드는데 먼저 여기 하얀색 주름지를 이용해서 만들 거거든요. 흰색 주름지를 이게 여기 한 10cm 정도 되고요. 여기 10cm 정도 되고 여기 한 7cm, 7, 8cm 정도 되게 이렇게 잘라서 이걸 주름지를 당겨 주세요. 이렇게 힘껏 이렇게 당겨 주셔가지고 이렇게 3등분을 할 거예요. 자, 이렇게 3등분을 할 겁니다. 자, 이렇게 3등분을 해서, 자, 여기에 여기 풀칠을 해서 목련꽃잎은 조금 도톰해요. 그래서 이렇게 도톰하게 표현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두 겹으로 이렇게, 주름지 두 겹으로 이용할 겁니다. 이렇게 접어서 풀칠을 했죠. 이렇게 풀칠을 해서 반을 접었죠. 자, 이렇게 접어서 다시 여기 반틈을 이렇게 접어주세요. 접어서 목련 꽃잎 모양을 오릴 거예요. 이렇게. 자, 이렇게 목련 꽃잎 한 장이에요. 이렇게. 자, 요걸 여러 장 이렇게 오려주세요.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보면 다른 꽃들은 보면은 여기 안쪽이 이렇게 더 진하거든요. 근데 목련꽃은 보니까 이 뒤쪽이 더 진하더라고요. 이렇게. 그래서 뒤쪽에다가 이렇게, 이건 색연필로 이렇게 칠해줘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연하게 이렇게 한번 살짝 색칠해 주세요. 뒤쪽에다가. 자, 이렇게 뒤쪽에 연하게 칠해주고, 그리고 이게 안에 주름지니까 이것도 이렇게 한번 더 이렇게 늘려주세요. 늘려주면 이렇게 오막하게 이렇게 되죠. 그 끝부분은 이렇게 가위나 이렇게 뒷부분, 가위 뒷부분 이렇게 말아주면은 자연스럽게 꽃잎이 완성됐죠. 그 뒷면이 진해요. 자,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고, 자, 그리고 안쪽에 심을 만들어 볼게요. 자, 꽃심은, 자, 노란색 주름지랑 여기 약간 주황색 주름지예요. 자, 요것도 여기는 한 12cm, 요거는 4cm, 요것도 4cm 정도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 이것도 이렇게 당겨주세요. 당겨서 요거 반만 사용할 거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주름지를 잘게 잘라줄 겁니다. 양쪽에 접힌 부분을 한번 오려주시고 이렇게 가늘게 잘라주세요. 이렇게 이게 노란색 잘라주시고, 그리고 주황색도 자를 겁니다. 이것도 펼쳐서 이것도 노란색이랑 동일하게 이렇게 잘라주세요. 여러분도 목련꽃 안에 한번 살펴보면요, 이게 안에 여기 꽃술이 이렇게 어떻게 됐냐면은 되게 도톰해요. 안에도. 그게 나중에 꽃이 지고 나면은 열매처럼 꼭 그 소나무 상록수, 소나무 길쭉하게 솔방울처럼 그렇게 안에 이게 생기더라고요. 자, 이렇게 말아주세요. 요걸 마는데 약간 밑으로, 이게 평행되게 하지 말고 이렇게 약간 밑으로 이렇게 되게 사선으로 이렇게 말아주세요. 말아주시면 이렇게 뾰족 위는 뾰족하게 되고 밑으로 이렇게 되게, 자, 이렇게 되게 됐죠. 이렇게 비스듬하게 이렇게 됐죠. 자, 여기다가 나머지 여기 방금 이 주황색도 이렇게 풀칠을 해서 여기다 붙여줄게요. 이건 약간 밑에다가, 약간 밑에 밑부분에다가 이렇게 붙여주세요. 이렇게 말아주면 됩니다.
손에 풀이 너무 많이 묻어서 닦았어요. 자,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됐죠. 자, 그럼 여기에다가 꽃잎을 붙여줄 거거든요. 이렇게 말아놓고, 여기 아까 꽃잎 채는 부분 있죠. 이렇게 꽃잎을 이렇게 놓고, 예, 여기 목련 꽃잎은 몇 장이냐 하면은 9장 정도 되더라고요. 안쪽에 3개, 그 다음 바깥에 또 3개씩 이렇게 9장으로 이렇게 꽃 하나를 이루고 있더라고요. 자, 그럼 여기 풀칠을 해서 공용풀입니다. 이거는 미리 다 한꺼번에 다 발라 놓을게요. 자, 이렇게 해서 아까 여기 수술대에다가 꽃잎을 한 장씩 붙여줄게요. 수술이 여기 밑에 이렇게 붙어 있어요. 자, 이렇게 한 장씩 안쪽에 3장, 작은 것부터 붙일게요. 자, 이렇게 안쪽에 이렇게 3장이 들어가요. 그 다음에 여기 겹쳐지는 부분에 여기 맞춰서 또 이렇게 3장씩 돌아가면서 붙여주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붙였죠. 이렇게 꼭꼭 눌러주시고, 여기도 또 이렇게 겹쳐지는 부분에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자연스럽게 목련꽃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자, 이렇게 했죠. 자, 그러면 여기 꽃 받침대를 만들 건데요. 꽃 받침대는 이게 그냥 종이가 아니고 펠트지예요. 조금 이렇게 만져보면 폭신폭신한 펠트지예요. 이 펠트지를 여기 꽃 밑에 요거만큼 이렇게 길이가 적당하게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오려주세요.
자, 이렇게 오려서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줄 거거든요. 자, 요거는 이렇게 철사로 감아주면 돼요. 철사를 이렇게 당겨서, 네, 철사를 당겨서 감아줬어요. 저렇게 꽃이 됐죠? 자, 그러면 여기에다가 요 조금 투박한 부분은 잘라낼게요. 가위로 이렇게 잘라내고 여긴 또 꽃 테이프로 이렇게 돌려줄게요. 꽃 테이프로 이렇게 돌려주세요. 목련꽃이 활짝 피니까 굉장히 예뻐요. 지금 우리 공원이나 여기 집 앞에 보면은 목련꽃이 많이 펴서 이렇게 목련꽃이 만들어졌죠. 자, 그러면 이제 꽃봉오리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꽃봉오리는 자, 하얀색 이 주름지에 여기 안에다가 휴지를 조금 뜯어 넣을게요. 휴지를 조금 뭉쳐서 이렇게 붙여주세요. 아까 여기 꽃잎 그 만들 때 자른 그 크기예요. 똑같은 크기예요. 여기 속에다가 여기 휴지를 넣고 이렇게 말아주세요. 말아주시고 여기 끝부분은 이렇게 가위로 살짝 이렇게 오려줄게요. 오려준 다음에 꼭꼭 눌러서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속에 목련이에요. 꽃봉오리예요. 이거는. 자, 여기 속에, 자, 그리고 아까 이 펠트지 있죠? 이 펠트지를 자, 이런 모양으로 자, 이런 모양으로 잘랐어요. 이 모양을 자른 거를 여기다가 감싸줄게요. 이렇게. 자, 이렇게 감싸줄게요. 그럼 여기 안에서 꽃이 피려고 해요. 이렇게. 이것도 철사로 감아줄게요. 이렇게 감싸서 꽃이 피려고 하는 꽃봉오리에서 꽃이 피려고 하고 있어요. 자, 그거 표현해 볼게요. 자, 이렇게 안쪽에 꽃이 살짝 피려고 해요. 이렇게 철사를 당겨서 꽃봉오리 좀 만들겠습니다. 여기 부분도 잘라내고, 여기도 이 테이프를 붙여줄게요. 목련꽃 나무 밑에서 이제 목련꽃을 위로 쳐다봤거든요. 쳐다보니까 목련꽃이 하나같이 이렇게 꽃이 이렇게 밑으로 보는 게 하나도 없어요. 다 위로 햇빛 쪽으로 이렇게 다 이렇게 있더라고요. 이렇게 밑에서 보면 이렇게 밑둥치밖에 안 보여요. 목련꽃을 나무 밑에서 올려다 보니까. 자, 그럼 요걸 여기 아까 만든 요거랑 같이 연결해서 자, 이렇게 연결해 줄게요. 자, 여기다가 미리 만들어 놨던 거랑 이렇게 한꺼번에 이렇게 목련꽃을 다 이렇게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부분은 잘라내고 여기도 같이 연결시켜 줄게요. 이렇게 같이 연결해 주겠습니다. 이렇게 목련꽃. 여러분 꽃이 예쁘죠? 자, 여기 꽃이 예쁘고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예, 꼭 좀 부탁드립니다. 자, 이렇게 예, 목련꽃을 완성시켰습니다. 어때요, 여러분? 목련꽃 예쁘죠? 이제 완연한 봄이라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요거 봉우리도 만들고, 자, 이렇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여기 목련꽃이에요. 여러분 감사합니다.